아, 얘요? 어, 달마대사요. 도티의 개인 플레이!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크리에이터 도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렸을 때 꿈은 훌륭한 사람이었어요. 친구들이 선생님, 변호사, 직업을 선택할 때 나는 뭘 하든 훌륭한 사람이 되면 될 것 같은데 했던 것 같아요. 그 얼마 전에 아동 도서에 제가 등장을 했어요. 많은 분들이 위인전이라고 하긴 하시는데 어느 정도 좀 성공한 게 아닌가. 휴식한 지도 좀 됐었고 팬분들도 나이가 드셔가지고 이제는 초통령이라는 단어가 좀 부끄럽기도 해요. 군수 정도로 하면 오락실에서 처음 게임을 접했던 것 같아요. 스트리트 파이터 알려나? 이십 대 친구들이. 제가 올해 이제 서른다섯 살이기 때문에 아재예요. 본격적으로 피씨게임에 입문한 건 역시나 스타크래프트. 아재예요. 모바일 게임은 클래시 로얄. 한국 랭킹 일 위를 육 개월 정도 놓치지 않았던 세계 일 위도 찍어봤고요. 고인물 of 고인물이었죠. 제일 좋아하는 게임은 디아블로? <laughs> 아시려나? 지금은 리니지합니다. <laughs> 집에서. 제가 선택한 게임은 고전 아케이드 게임 스노우 브라더스를 선택을 했습니다. 오락실 문화들도 많이 사라졌잖아요. 추억의 아이피들이 모바일 게임으로 이식돼서 옛 추억을 느끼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. 오늘의 키워드, 뭔가 추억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? 추억 파리. 팔십 년대생 아재들은 오락실에서 겁나 했거든요. 하지만 오랜만에 하니까 난이도는 이지로. 나름 또 세계관이 있는 게임이에요. 릭, 톰이라는 등장인물들이 공주를 구하기 위해. 옛날 게임들은 왜 이렇게 공주가 잡혀가는지 모르겠어요. 죄다 잡혀가. 일로와. 왜 이렇게 도망가? 똑똑한데? 대기하다가 이렇게 굴려 굴려. 으아. 우와, 쟤 양방향 공격하는 거 보소? 아이 자꾸. 오케이, 됐어. 자, 이렇게. 아! 역경들을 헤치고 공주를 구하러 가는 겁니다. 왕관 같은 거 쓰고, 당근인가? <laughs> 머리도 이렇게 있고. 아, 웃으면 안 되나? 근데 좀 웃고 있더라고요. 드레스 같은 거 입겠죠? 이렇게. <laughs> 미치겠네. 이렇게 잡혀 있는 거예요. 저는 사실 못 구했어요. 애들이 눈이에요, 눈. 걔는 좀 동글동글해요. 스노우 브라더스잖아요. 막 뭐 약간 매방바지 같은 것도 입고 있거든요. 어, 뭐 이런 애들이 달마대사 같네. <laughs> 귀여워요. 점프 점프도 잘하고. 두 명이 스테이지를 이렇게 위로 쭉쭉 올라가요. 십 스테이지다! 보스가 나옵니다. 보스를 잡으면서 최종 스테이지까지 가는. 뭐 조작키랑 점프키 그리고 공격키밖에 없어가지고 간단해요. 어이, 조심. 이렇게. 우와, 좋아. 일로 와, 일로 와. 아, 죽어버렸네. 네. 아, 또 죽어. 단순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고인물이 되면 또 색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생각보다 키가 작아가지고 많은 부분을 활용하지 못합니다. 고인물! 물처럼 이렇게 해볼게요. 오케이. 아이템, 특수 아이템도 먹어주고. 자, 여기, 여기, 여기. 얘네들이 이렇게 막 와리가리를 해요. 어이, 잠깐만. 지금이야!
좋아. 아, 이거 한 번에 다 죽이는 그런 공식들이 있는데 고인물들은 마치 볼링 스트라이크 치듯이 파란 볼 다 죽였다, 다 죽였다. 아, 볼링할 때 스트라이크 치는 기분? 손이 좀 풀렸나? 잘 되네. One coin에 얼마나 가나? One coin 플레이. 최대 점수 얼마나 먹나? 막 이런 것도 플레이를 하거든요. 아! 오! 오! 살았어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오! 어, 되게 무섭다. 뭐라고? 여러분, 이게 간단한 것 같지만 쉬운 게임이 아닙니다. 게임을 잘하는 형들이 있어요. 뭐 진짜 막 one coin에 막 삼십, 사십 스테이지까지 가요. 그럼 그 하루 종일 그 뒤에서 구경하는 거예요. 고인물 형이 와, 되게 잘한다. 그 요즘에 게임 방송을 보는 심리? 그러니까 막 대리만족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공격할 때는 좀 이동 속도가 느려지니까 잘 활용을 해야겠네? 아, 잠깐만. 옛날엔 안 그랬는데 금방 죽네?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 이어하기 하면 됩니다. 이어하기를 하려면 재화가 조금 필요하더라고요. 광고 시청하고 하면 무료로 얻을 수는 있는데 또 성격이 급하잖아요. 재화 양을 조금만 줄여주셨으면 하는 바람. 아니, 목숨을 늘려주셔도 돼요. 이 이외에도 모바일로 이식된 고전 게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버블보블, 보글보글, 갤럭시아. 이거는 좀 약간 시대를 많이 가긴 했다. 테트리스! 띵띵띠리디리 띵띵띠리디리 띵띵띠리디리. 내가 옛날에 재밌게 했던 오락실 게임 혹시 있나? 있어요! 어린 친구들부터 이 시대를 함께했던 아재분들 모두 모두 스노우 브라더스의 세상 속으로 고고싱! 안녕! PlayOn 구글 플레이!